어, 그래, 유튜브 찍.
안녕하세요, 모구입니다. 오늘은 워터파크에 왔어요.
누나 이거 봐.
어, 일단 워터파크로 가볼게요. 아, 우리 유리님, 남유리님이 와야 될 텐데.
안녕하세요. 야, 남주 너 어딨어? 나 점프하고 있어.
오, 야야야야!
우리 소개해도 될까, 지훈아?
어, 예, 소개하세요, 소개하세요. 일단 이분부터, 이분부터. 아, 여자분부터, 여자분.
저요? 유라, 여기 빨리 앞에 서.
아, 여자분부터.
남유, 지훈이 누나 진짜 촬영하고 있다. 자, 우리 인사하자. 누나부터 할게. 안녕하세요. 저희 티비의 남별입니다. 해. 난 해. 안녕하세요. 아, 크게, 크게 해야지. 그러면.
어, 잘했습니다. 네, 네, 고막 터질 뻔했고요. 일단 일로 오세요.
가자.
자, 여기입니다.
지훈이 씨. 아! 같이 가 있어? 야, 이거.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저기는 옷 입는 데예요.
야, 유라. 야, 어디가? 오! 아, 어떡하다!
자, 점프! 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누나. 누나도 이렇게 해야 돼요. 봐봐요. 봐봐요.
어,
안 봐.
안 봐도 될 거예요. 네, 여러분. 여러분, 다이빙해요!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놀이터, 나, 나, 나 저거 타러 가야지.
어,
미끄럼틀. 나 이거 봐.
네, 못 찍었어요.
어디? 여기.
언니, 나 여기가 이제 최애 그거가 됐어.
점프.
어, 언니, 나 여기가 최고야.
아, 저기.
진짜로. 온 곳 중에서. 여러분들도 조금 추천 좀 해주세요, 커뮤니티에다가.
지훈아, 맞지? 나, 나, 여기가 제일 재밌었던 데야. 나 최고지?
와. 어.
역시 나야. 자, 미끄럼틀 타야지. 곧 밤이잖아.
언니, 언니, 우리 워터파크 가야지.
이거 워터파크인데?
아, 그래? 근데 왜 워터파크에 그 있잖아. 미끄럼틀 그 호스 같은 거 없어?
아, 진짜 여기 뭐라. 지훈아?
어?
나 그네 탈 거야.
음.
아부!
오, 신기해요, 이게. 우와, 신기해. 오.
라라라라라.
오.
여러분, 자, 우리 한번 가볼까요?
음. 우리, 난 사우나 가려고.
어? 나 가려고.
아, 따뜻해.
가려고.
우와, 유리님이 왔어.
유리님 왔어? 자, 별님도 이제 갑니다. 별님이 등장하셨습니다.
아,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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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아, 너도 들어. 누나, 언니는 이거 진한 거야. 언니는 핑크, 핑크.
자, 제 모습도 보여드려요.
화이팅! 어,
아, 근데 이걸로 하잖아요? 진짜 웃겨요.
부정의 박태민!
안녕하세요. 저는 지윤입니다.
부정의 박태민! 부정의 박태민! 엘지, 엘, 엘지는 빨간색이지. 봐봐, 봐봐.
케이티는 검은색이지.
아니, 엘지가 더 좋거든?
아이, 무슨 소리야. 케이티가 더 좋거든.
유라, 아니다. 빨간색인데 엘지야, 우리 팀.
아, 우리 팀, 우리 팀.
근데 지훈이 누나는 다른 팀이야.
케이티, 케이티.
우리 아빠가, 우리, 우리 가족은 다
A, T, A, T.
야, 우리 팀은, 우리 가족은 다 엘지야.
언니, 우, 우리 팀은 응원봉 그 있잖아. 색깔 있잖아. 마음대로 바뀌거든.
나 근데, 어.
화이팅! 케이티! 케이티! 케이티 응원하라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음. 케이티! 케이티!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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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케이티. 언니, 난 더 수영할게.
어.
이렇게 보여요.
음, 좋다.
우와. 아, 너무 힘드네요.
아, 얘들아, 이제 배고프다. 우리 이제, 우리 이제 고기 먹으러 가면 안 돼?
아, 잠깐만, 나 수영 조금만 더 할래.
나 나 수영 조금 갈게, 유라.
어, 왔다 가.
아, 나는 벌써 고기가 먹고 싶은걸?
우리 나갈까?
그래, 그래.
지금부터! Right now! 안 돼, 들어가.
병틀래! Right now!
Right now!
언니, 근데 이거 저작권 돼.
들어가.
<laughs> 언니, 나 저작권 때문에 삼 개월 그만, 삼 개월 접어.
야, 됐어. 니미들아!
미니들아, 제발 신고하지 말아줘. 미니들이 신고함. 참고로.
여기야, 여기.
기다, 기다려. 어.
누나, 여기, 보이자, 여기.
어. 지훈아!
응?
아니야, 모구야.
아.
있잖아.
어.
우리 고깃집 있지? 맨 끝에 자리 있지?
어.
맨 끝에.
언니, 언니, 이제 조용히 해야 돼. 몰폰이야.
이거.
언니, 핸드폰 전화 꺼.
어?
몰폰이잖아. 전화 꺼놔야지.
아.
저 몰폰이에요. 여러분, 저 몰폰이에요, 몰. 저 몰폰인데요. 지금 하얀색 화면 안 나와요. 이러면 들킬 텐데. 아, 너무 밝아. 여러분, 촬영 끌게요. 바이.